하이타잇! 오늘은 할비의 의현 가이드. 이번에 드디어 의현이 구 개월 만에 첫 복각하지용. 이 버전 시작과 함께 첫 등장했던 의현은 에테르 속성이지만 전용 속성인 현묵 속성을 사용하는 캐릭터이고 관입력을 사용하는 명파 캐릭터입내당. 공허 사냥꾼은 아니지만 공허 사냥꾼급의 캐릭터로 매우 높은 체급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럼 스킬 가이드 시작할게요. 스킬 메커니즘부터 봐볼게요. 의현은 강특과 일국으로 기운을 소모해 술법이라는 게이지를 채웁내당. 술법을 채워서 짝궁극기를 쓸 수 있고 데시벨로 쓰는 찐궁극기와 함께 폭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예요. 가이드 시작하기 전에 의현의 게이지부터 확인할게요. 의현의 에너지는 기운이라여서 다른 캐릭터들의 에너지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에너지 회복 효율이 적용이 안 되고 고유 게이지인 술법은 총 백이십 포인트로 의현의 기운 소모로 채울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그리고 요거는 현묵이라 하는 스택으로 스킬 설명하면서 알아볼게요. 일반 공격 총 오 타입내당. 일국, 의현의 핵심 딜링기로 기운을 소모하면서 적을 끌어당기고 높은 딜을 주는 핵심 기술이에요. 요 일국으로 술법을 회복할 수 있지만 일국은 그로기 때 높은 딜을 주기 위해 쓰는 기술이고 강특 계수를 따라간다는 점을 알아두십시오. 강화 특수 스킬 총 삼 타이고 기운을 소모하면서 딜을 주고 술법을 회복합니다. 실질적으로 의현이 술법을 채우기 위한 스킬이고 준수한 딜과 후한 무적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특 일 타는 기운을 사십 소모해서 꾹 누르면 차징이 가능한디 차징 중에는 패링이 가능하고 패링 성공 시 기운을 십 포인트 회복합니다. 다음 이 탄은 기운 소모 없이 발동시킬 수 있고 이어서 기운 이십을 소모해 삼 타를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요렇게럼 기운을 총 육십 포인트 소모해서 삼 타까지 발동시킬 수 있는 거예요. 궁극기. 궁극기는 말했듯이 두 가지 임내당. 기존 데시벨로 발동하는 찐궁극기와 술법 게이지를 다 채우면 발동할 수 있는 짝궁극기. 찐궁극기가 계수는 훨씬 높지만 짝궁극기도 찐궁극기의 스킬 레벨을 따라가서 꽤나 높은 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짝궁극기를 쓴 후에는 게이지 옆에 요 현묵이라는 스택에 불이 들어옵니다.
요 현묵 스택은 다음 회피에서 봐볼게요. 의현은 회피꾹 command가 있는데 일반 상태에선 사용할 일이 없고 짝궁극기 발동 후 생성되는 현묵 스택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의현이 고정되면서 무적 판정을 받고 장판딜을 주는 뒤 삼 초 동안 기운을 이십일 포인트 회복합니다.
동요와 고요, 명화는 맑음과 흐름을 상생하는
추가로 회피꾹 발동 후 캐릭터 교체에도 스킬은 끊기지 않습니다요.
또 간식 살 차례인가요?
패시브도 알아봐야겠죠. 먼저 의현은 명파 캐릭터라 에이치피 기반의 관입력을 주stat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의현이 전투 시작 시 기운을 전부 채운 상태로 시작하고 현묵 이상을 터뜨리면 기운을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추가 능력으로는 격파, 지원, 방어 캐릭터가 있을 때 파티원이 궁극기를 쓰면 의현이 기운을 지속 회복하고 극한 지원으로 퇴장 시 낙뢰 피해와 함께 추가로 기운을 회복합니다.
나에게 맡겨.
이외에도 그로기적에게 일국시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기 때는 일국으로 기운을 털어야 하는 것이겠지요. 추가로 궁극기 시전 후에 의현은 십오 초 동안 치명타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현은 궁극기가 두 개라 첫 궁극기 시전 후 두 번째 궁과 스킬들이 받을 수 있는 치명타 피해 입죠. 스킬들은 다 봤으니 사이클을 알아볼까요? 비그로기 때 의현은 평타로 기운을 채우고 강특으로 술법 게이지를 채우는 사이클로 운영하다가 술법을 최대한 채워서 그로기 때 전부 퍼붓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스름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리. 명화 악을 소멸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피꾹으로 장판을 깔고 퇴장하면 되는 것이지요.
맑음과
대충 봐선 어려워 보이진 않지만 기운과 술법을 최대한 많이 보유한 상태로 그로기에 진입해야 폭딜을 퍼부을 수 있는 만큼 초반엔 자원관리가 꽤 어려울 수 있습니다용. 추가로 사이클이 익숙해진다면 일국으로 궁캔슬하는 방법을 활용해서 고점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일 동요와 고요.
세팅 봐볼게요.
이번엔 무슨 일로?
전용 엔진, 에이치피 옵션에 치확 이십 퍼센트가 달려있고 강특 발동 시 에테르 피해 최대 십육 퍼센트와 궁극기와 강특이 주는 에테르 피해가 추가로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주스탯인 에이치피를 올려주고 치확의 에테르 피해까지 의현의 체급이 눈에 띄게 높아진단께요. 대체제로 이번 이 점 오 버전 배포 엔진이 의현에게 찰떡인 수준이라 대체는 가능하지만 공사급 메인 딜러인 만큼 전용 엔진이 확실히 좋습니다. 디스크는 명파 디스크인 운규 사 세트와 치명타 이 세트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전용 엔진이라면 치확이 널널하니 치피 디스크인 검의 노래로 고정해주세요. 주옵은 요로코롬, 부옵은 요로코롬. 의현은 치명타와 관입력 특성상 에이치피를 우선적으로 챙겨주셔야 하고 관입력에서 관통 수치는 무효옵이니 참고하세요. 스킬은 강특과 궁극기부터 우선적으로 올려주세요. 핵심 딜링기가 전부 강특과 궁극기에 몰려있습니다. 돌파는 이 돌까지 볼게요. 일 돌파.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와 시작부터 술법을 채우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파티원 공격에 의현이 협동 공격을 하고 기운을 회복해요. 세팅 난이도를 살짝 낮춰주고 시작부터 궁극기 받고 시작! 그리고 기운을 지속적으로 회복해서 편의성이 높아집니다. 이것저것 좋은 것만 다 붙여줬네요. 이 돌파. 궁극기와 강특 피해가 에테르 저항 십오 퍼센트를 무시하고 진궁극기가 그로기 상태 적에게 그로기 시간을 삼 초 늘려줍니다. 그리고 짝궁극기의 관입력 천이백 퍼센트의 공격 스킬이 하나 추가됩니다. 일 돌파는 편의성, 이 돌파는 딜고점 돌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 조합 봐볼게요. 의현은 반인호와 함께 출시한 만큼 반인호를 가장 잘 받아먹지만 반인호의 상위 호환인 루시아 출시 이후 루시아가 있을 때 체급이 뻥튀기 됩니다. 루시아는 고정으로 보고 루시아가 없을 때 반인호를 쓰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자리에 격파를 넣어주는 파티로 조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의현은 on-field에서 자원을 관리하는 메커니즘상 off-field 격파가 잘 맞는단께요. 의현의 파츠라고 할 수 있는 귤복복 또는 트리거를 썼을 때 사이클을 깔끔하게 운용할 수 있고 궁극기 딜러인 만큼 다이아린과의 조합에서도 아주 좋은 효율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할비의 주관적 평가 볼게요. 의현은 많은 젊은이들이 기다린 캐릭터로 이번이 첫 복각이지요.
모든 줄은 몰랐지만 이상인가?
공사급으로 나온 캐릭터인 만큼 매우 높은 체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디 제 동생에게 전해주세요. 아니면
높은 체급의 관입력 강딜로 웬만한 컨텐츠는 죄다 밀 수 있는 캐릭터이용.
언니는 욕심이 없지도 대단하지도 않다고요.
거기에 일국 회피국 궁극기의 몸몰이 효과와 더불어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범위도 매우 넓은 편인데다가 무적 판정들도 길게 가지고 있어 전투 자체가 쾌적한 편이고 다양한 command와 스킬들도 화려해 조작 재미도 아주 좋습니다.
만약 오늘 밤 이 재난을 끝내지 않았더라면 내 동생은 에리두와 함께 사라졌을 거예요. 이 모든 건 모두가 아닌 그 아이를 위해서예요.
하지만 의현은 기본적으로 높은 체급을 가지고 있긴 해도 전용 엔진과 캐릭터 파츠에 따라 체급이 큰 폭으로 올라가서 엔진과 파츠의 의존도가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의현이를 위해. 잘 우리의 약속이야.
그래서 파티만 갖춰지면 어마무시한 딜을 뽑아낼 수 있지요. 또 다양한 command와 게이지 관리 때문에 초반에는 난이도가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는 과정도 재밌고 익숙해지면 의현만큼 편한 캐릭터도 없단께요. 여기까지 할비의 의현 가이드는 끝!
나는 눈부산 십삼
할비는 출시 때 명함 전무를 챙겼는데 이번에 픽돌이 안 난다면 일돌파까지 노려볼 거란께요.
의견이다. 세상 내가 멸하겠어.
그럼 젊은이들 모두 안녕이에요.
허점 투성이고. 복구 잘했어. 거슬리는
불꽃놀이 하자. 그림자처럼 함께한다.
환영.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리. 음양 전환. 악을 소멸한다. 당신은 동무 속전속결.
나이트메어 전력의 이름으로. 엄청 예쁘지?
잘했어. 환영. 동요와 고요. 신기은주. 동요와 고요. 맑음과 흐림.
고양이의 보혈을 타나토스
내가
목을 잠들어라.
현양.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 음양 전환. 네 운명 이곳에서 끝이야. 이 기회를 놓치지 마. 어?
충실한 동료여, 내 뒤를 응답하라.
허점 발견.
어?
걷고 가. 내가 할게. 허점 투성이다.
엄청 예쁘지?
악을 소멸한다. 환영. 음양오행.